안녕하세요, 쎄쎄파파입니다. 자, 오늘은 코스모스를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오늘 코스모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색종이 사각형 접어주고, 자, 한 번 더, 자, 그런 다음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렇게 펼치면, 자, 8개의 긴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자, 여기 라인으로 다 잘라서 8개 긴 사각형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8개의 사각형, 긴 직사각형을 만들었으면, 자, 끝부분에 이렇게 풀로 붙여서 가운데를 이렇게 모아줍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겠죠. 요거를 자, 똑같이 8개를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붙여서 가운데로 모으고, 붙여서 가운데로 모으고. 자, 이렇게 8개를 다 했으면, 자, 이렇게 그냥 코스모스를 만들어도 되지만, 코스모스를 끝부분을 이렇게, 자, 살짝 삼각형을 이렇게 잘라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8개 다 잘라 볼게요. 자, 끝부분에 살짝 이렇게 삼각형 그려주고, 자, 이렇게 꽃잎을 만들었으면 자, 이제 꽃잎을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하나 붙여주고, 자, 그런 다음 이번에는 세로로 이렇게 붙여주고, 자, 또 마주보고 세로로 붙여줍니다. 자, 그런 다음 자, 이번에는 대각선으로 이렇게 붙여주고, 마찬가지로 마주보고 붙여주고, 자, 이번에는 가로로 마찬가지로 마주보고 붙여줍니다. 자, 그런 다음 자, 이렇게 색종이를 이렇게 가운데 동그란 색종이를 하나 오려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자, 코스모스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코스모스를 만들어 봤는데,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잊지 마시고, 자, 그럼 오늘 코스모스는 여기까지. 안녕.